형님,
폐하,
저를 버리지 마십시오. 형님은 매번 이 못난 아우를 지켜주셨지요. 다 이긴 씨름을 져주셨지요. 형님의 자리인 황위를 양보하셨지요. 매번 아우를 위해 희생하셨지요. 그러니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지켜주십시오. 내가 이대로 가면 그들이 내 골족을 씹어 죽일 겁니다. 나는 압니다. 내 명줄은 다 했습니다. 곧 명줄이 끊어지면 쓸모없는 고깃덩이가 될 것입니다. 그리 되면, 내가 죽게 되면 세상은 저 어린 것을 죽이려 달려들 것입니다. 사지가 찢길 것입니다.
폐하, 어찌 그런 말씀을... 폐하!
이제 아우에게 양보했던 황위를 다시 찾으소서.
폐하, 황위는 오직, 오직 폐하의 아드님이신 진무태자의 것이옵니다.
그리하면 진무는 죽습니다. 세 살 아이가 황위에 오르는 것은 죽을 자리에 앉는 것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? 그러니 형님, 부디 황위에 오르시어 저 어린 것의 목숨만, 목숨만 부지해 주십시오. 이 못난 아우가, 이 못난 아우가 바라는 것은 이것뿐입니다.
폐하! 폐하! 대인은 들라! 어서 대인은 들라! 폐하! 폐하!
채화야.